서울로 가려도 상당히 멀겠어요. 시간도 많이 걸리고. 제가 조금 전에 오전에 이제 남부 내륙철도 어, 착공식을 갔다 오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대한민국의 국토균형 발전은 이제 생존 전략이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그런 게 있었죠. 뭐 지방이 좀 형편이 어려우니까 좀 지원도 해주고 좀 도와주고 더 배려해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아, 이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. 예, 대한민국이 보시면 알지만 요새 그 서울 수도권은 지금 집값 때문에 시끄럽죠. 제가 요새 그 때문에 좀 힘들어요. 아, 저항 강도가 만만치 않습니다. 예. 그래도 이게 뭐 집안, 집 아파트 한 평에 삼억씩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, 그게? 평당 삼억, 평당 삼억. 여기는 아파트 한 채에 삼억. <laughs> 그, 그 정도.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아, 홍준표 대, 그, 의원께서 그러셨나? 한 아파트, 서울 아파트 한 채 값이면은 어느 지역에는 아파트 한 동을 산다고? 어, 실적이 맞아요? 이게 객관적 가치가 실제 그래 했냐? 그건 말이 안 되죠. 그 똑같은 돈을 예를 들면 뭐 아파트 한 채 뭐 백억, 뭐 팔십억, 그게 도대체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.